매일성경 묵상 나눔입니다. 2월 19일 토요일입니다. 시편 73편 17절에서 28절, 어제에 이어서 시편 73편을 묵상합니다. 본문을 읽습니다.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야 그들의 종말을 내가 깨달았나이다. 주께서 참으로 그들을 미끄러운 곳에 두시며 파멸에 던지시니 그들이 어찌하여 그리 갑자기 황폐되었는가 놀랄 정도로 그들은 전멸하였나이다. 주여, 사람이 깬 후에는 꿈을 무시함같이 주께서 깨신 후에는 그들의 형상을 멸시하시리이다. 내 마음이 산란하며 내 양심이 찔렸나이다. 내가 이같이 우매 무지함으로 주 앞에 짐승이오나 내가 항상 주와 함께하니 주께서 내 오른손을 붙드셨나이다. 주의 교훈으로 나를 인도하시고 후에는 영광으로 나를 영접하시리니 하늘에서는 주 외에 누가 내게 있으리요? 땅에서는 주 밖에 내가 사모할 이가 없나이다. 내 육체와 마음은 쇠약하나 하나님은 내 마음의 반석이시요 영원한 분깃이시라. 무릇 주를 멀리하는 자는 망하리니 음녀같이 주를 떠난 자를 주께서 다 멸하셨나이다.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이다. 오늘의 본문은 세 개의 단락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첫 번째 단락입니다. 어제 우리 묵상했던 부분에서 이 시편 73편의 기자는 악인들의 흥왕함과 득세하는 것으로 인하여 거의 실족할 뻔한 상황에 대해서 자신의 모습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자들이 오히려 영광과 부귀를 얻고 또 존경과 권세를 얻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을 향해서 많은 질문과 또 그들을 향한 질투와 또 부러움과 여러 가지 미묘한 감정들로 씨름했던 시인이 오늘 이 첫 번째 단락에서는 자신의 생각의 변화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성소에 올라 들어갈 때야, 하나님의 성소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임재인 거죠. 하나님 앞에 설 때에 이 시인이 그들의 종말을 깨달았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미끄러운 곳에 두시며 파멸에 던지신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들이 황폐하게 그리고 전멸할 것이다. 마치 사람이 꿈에서 깬 후에 그 꿈을 무시하는 거죠. 잠에서 깬 후에 꿈을 잊어버리거나 꿈을 무시하는 것처럼 주님께서 주인으로 나타나시는 그날에 그들의 형상이 멸시하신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절대로 존귀하게 여기지 아니하시고 그들에게 그들의 죄와 또 그들의 악행에 대해서 책임을 물으는 그 날에 대한 것을 깨달으면서 이제 악인들을 더 이상 부러워하거나 또 시기하지 않게 된 모습에 대해서 노래하고 있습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시인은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 악인들의 종말, 즉 하나님께서 그들을 파멸에 던지시는 것을 깨달았다고 노래한다. 이렇게 요약했습니다. 두 번째 단락입니다. 두 번째 단락은 이제 그 하나님의 성전에서 이제 자신이 깨달은 부분에 대한 고백인 거죠. 내 마음이 산란하며 내 양심이 찔렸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악인들의 득세하는 가운데 내 신앙이 흔들렸고 하나님의 정의와 또 공의에 의해서 의심했던 자신의 모습에 대해서 죄책감을 느끼고 또 그것을 고백하는 부분입니다. 내가 무죄함으로 주의 앞에 짐승과 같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현상만 볼 뿐 그 뒤에 그 눈에 보이는 현상 뒤에 있는 하나님, 일하시는 하나님, 다시 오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보지 못했던 자신의 어리석음에 대해서 짐승과 같이 우매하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자신을 돌아보니 하나님이 자신과 함께 있고 또 자신이 하나님 앞에 이제 나아가면, 시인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하나님과 동행하려고 애를 썼던 그 믿음의 모습이 헛되지 않은 것을 이야기하는 거죠. 내가 항상 주와 함께 하오니 주께서 내 오른손을 붙드셨습니다. 주님이 나를 교훈으로 인도하시고 영광으로 나를 영접하실 것입니다. 하늘에서는 주 외에 누가 내게 있으며 땅에서는 주밖에 내가 사모할 자가 없습니다라고 그 회의에 있었던 흔들리던 그 마음을 다시 하나님에게 집중하고 하나님을 사모하고 하나님을 찾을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자신의 육체와 마음은 쇠약하다라고 말하는 지금 현재 이 세상에서 경험하는 고통과 또 고난과 또 자기 마음에 있는 갈등에 대해서 숨기지 않죠. 그러면서도 하나님을 더 의지합니다. 하나님 내 마음의 반석이십니다. 그리고 나의 영원한 분깃이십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시인은 주께서 항상 자기와 함께 하시며 주님의 도우심과 주의 교훈으로 인도하시는 것과 영광으로 자신을 영접할 것을 믿고 고백한다. 이렇게 요약했습니다. 마지막 단락에서 이제 자신의 경험에서 이제 자기와 함께 자기와 비슷한 시험 가운데 있는 또 회의 가운데 있는 이들을 격려하는 노래로 이제 12편, 73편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주를 멀리하는 자는 망한다. 음녀같이 주를 떠난 자를 주께서 멸하신다. 하지만 주를 가까이 하는 것이 내게 복이다. 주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우리의 복이다. 내가 주 여호와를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할 것이다 라고 자신의 결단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은 그를 멀리하는 자는 망하며 주를 떠나는 자를 주께서 멸시하시나 그를 가까이 하는 자에게는 힘과 복이 되신다. 이렇게 요약했습니다. 첫 번째 묵상 나눔입니다. 세상을 바라보면 이해되지 않는 악인들의 흥행과 득세의 현상이 있다. 하지만 하나님을 향하면 그들의 미래가 종국에는 죽음이며 파멸인 것을 알게 된다. 하나님께서 최후의 심판관으로 그들의 인생과 그들이 누린 부귀 영화에 대해 헛되다라고 말하실 때가 있다. 하나님께서 구원과 은혜의 때가 지나면 침묵을 깨고 일어나시고 그때가 되면 악한 자들은 파멸에 던져질 것을 나는 믿는다. 악인의 형통은 잠시이며 그 득세는 곧 지나가는 안개와 같은 것을 기억하자. 영원하신 하나님께서 왕으로 나타나시는 날이 있는 것을 기억하자. 내 삶은 영원으로 이어지며 내 믿음은 영원을 본다. 그래서 오늘을 근신하고 겸손하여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기도한다. 두 번째 묵상 나눔입니다. 하나님의 전에서 하나님을 기억하는 시인처럼 나 또한 하나님 앞에 선다. 악인들의 삶 때문에 분노하기도 하고 그들의 삶을 두려워하며 하나님께 회의의 질문을 던지기도 하지만 믿음의 눈을 들면 그들 머리 위에 진노의 불을 쌓으시는 하나님을 보게 된다. 하나님은 이 세상의 주인이시며 그 주인됨을 드러내시는 날이 반드시 있다. 악인들에게는 멸망을, 의인들에게는 영광을 주실 것이다. 주님이 누구이신지 기억하자. 내 마음의 반석이시며 영원한 분깃이 되신다. 이 믿음으로 이 세상의 현상에 지나치게 반응하지 말자. 악인의 강건함과 부귀를 부러워하지 않기를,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더 구하는 하루를 살기를, 하나님만이 내 유일한 반석이며 그분의 평가가 내 인생의 성공을 결정하는 마지막 판단인 것을 기억하자. 그리고 이 믿음으로 오늘 하루 겸손하게 성령과 동행하기를 기도한다. 세 번째 묵상 나눔입니다. 시인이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며 깨달은 그 깨달음을 나도 가지고 있다. 하나님이 계신다. 주인이 되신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나의 복이 된다. 악인들의 소유와 또 악인들의 특권은 잠시 이 세상에 있다 사라지는 것이지만 하나님의 소유가 되는 복과 특권은 영원하다. 나는 하나님을 가까이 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을 살기를 원한다. 내가 많은 것을 소유하기 위해 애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소유가 되기 위해 애쓰는 하루하루를 살기를 원한다. 하나님만으로 충분하다고 고백하며 오늘을 살기를 기도한다. 글로 쓰는 기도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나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물이 아니라 하나님 자신에 집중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만으로 충분하다고 고백하며 오늘 하루를 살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가까이하며 하나님께서 나의 힘, 나의 피난처가 되시는 것을 자랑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나의 반석, 나의 분깃이십니다. 영원하신 하나님께서 내 몸과 내 마음, 내 영혼의 주인이십니다. 나는 하나님을 더 찾고 하나님을 더 구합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서 또 하나님을 아는 경험에서 부유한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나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일상이 되도록 나를 가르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